자, 이번 영상에서는 팔월 일일에 새롭게 나온 골드애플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델이 출시되고 이제 새롭게 골드애플이 나왔는데, 일단 목록을 보시면 이십오 성 오십 퍼센트 강화권이 나왔고요. 이십오 성 삼십 퍼센트 강화권. 야, 이십오 성 너무 좋죠. 앱솔랩스가, 어, 점점 풀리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성 주문서 어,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확률은 낮아요. 그래도 이십오 성 나오면은 또 굉장히 비싸게 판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소울. 소울 같은 경우는 이제 위대한 매그너스 소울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아, 소울은 사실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자를 보시면 의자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의자는 하도 많이 나와서 이제 뭐가 나오든 비싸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라이딩, 라이딩 보시면 아기 상어 라이딩. 아, 이거는 이쁘긴 합니다. 아, 확실히 귀엽긴 한데 이런 아기 뭐 어쩌고저쩌고 라이딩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비싸질지는 모르겠어요. 라이딩 자체는 이쁜데, 어, 비싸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라이딩 중에서 뭐 드래곤 라이딩 요런 것들은 또 비싼데, 아, 이거는 확실히 모르겠고, 자, 댐스, 기본 댐스랑 유닛 댐스 둘 다 나왔죠. 이제 유닛 댐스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막 비싸질 거라 예상은 안 가고요. 라이딩 하나 더 보자면 파스텔, 어, 자전거 라이딩이 있는데, 자, 오, 어, 별로입니다. 솔직히 별로고, 이제 또 밑에 보시면 뭐 십팔 성 주문서, 그리고 이제 십칠 성 주문서 요런 것들이 있죠. 일단 제일 비싼 거는 당연히 이십오 성 주문서랑 이십삼 성 주문서예요. 근데 이 S급들이 워낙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라이딩이나 유닛 댐스 요런 거를 보면서 좀 노리는 게 좋은데, 아, 사실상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비싸질 거라고 생각은 들지 않기 때문에 저도 크리스탈은 조금만 사용을 해서, 어, 골드애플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애플 뽑는 날은 꼭 앞 채널에 사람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주로 앞 채널에서 뽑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앞 채널이 지금 사람이 많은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사 채널 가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애플 뽑기 예, 가도록 합시다. 어, 저는 한 열 번 정도 뽑아주려고 해요. 자, 예티가 지금 늦게, 아, 슬라임이 지금 늦게 나오죠. 슬라임이 늦게 나온다면은 이제 예티가 나오는 건데, 어, 예티가 이렇게 치면은 이제 반짝이는 상품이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반짝이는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헤어샵 로얄 쿠폰이랑, 어, 애잠이랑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두 번째 가봅시다. 자, 지금 슬라임이 빨리 나왔죠? 그러면은 예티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급 상품이 절대 안 나온다는 얘기죠. 자, 상품 한번 봅시다. 어, 어, 세이프티 쉴드. 요거 안 나왔으면 개망이었는데, 어, 다행히 한 개짜리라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타는 치는 거고, 세 번째 갑시다. 자, 세 번째에서도 예티 안 나오니까 건너뛰기.
어, 지금 인벤토리 확장권이 비싸긴 한데 그래도 손해봤습니다. 자, 네 번째. 자, 아, 또 예티가 안 나왔는데, 어, 왜 이러지? 자, 네 번째도 보시면은, 아, 꽝이고요. 다섯 번째. 자, 슬라임 제발 늦게, 아, 슬라임이 계속 빨리 나오네. 자, 다섯 번째는 그래도 한 시간짜리가 세 개. 아, 이 정도면은, 아, 그래도 평타 이상을 합니다. 평타 이상 있고 뱀탕 한 개짜리. 아, 그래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지금 예티가 하도 안 나오니까, 어, 채널, 어, 일 채널로 가봅시다. 근데 지금 골드애플 뽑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골드애플 뽑을 때 좀 렉이 심해요. 자, 여섯 번째 가봅시다. 자, 여섯 번, 아, 또 예티 안 나오네. 아, 예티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한 시간짜리가 세 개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 protect까지 어, 한 개 좋아요. 요거는 충분히 이득 받고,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는 예티. 아이, 나, 나와줍니다. 어, 슬라임이 늦게 나와서 예티 나와주는 거고, 어, 바로 건너뛰기. 일곱 번째는 좀 좋은 템이, 아, 골드하트? 어, 잠깐만요. 아, 근데 골드하트 얼마, 얼마 안 할 텐데. 잠시만요. 한번 골드하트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자, 골드하트 교환권 가격을 한번 보면은, 자, 보시면은 팔억. 어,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어쨌든 팔억 이득을 받고요. 골드하트가 옛날에는 정말 비쌌는데, 아, 가격이 정말 많이 낮아졌죠. 자, 추가로 여덟 번째 갑시다. 오, 또 예티가 나와줍니다. 어, 너무 좋아요. 여덟 번째에서도, 자, 이십오 성 주문서, 아, 좀 아쉽고요. 아, 그래도 나쁘, 아, 의자. 의자는 <laughs> 아까 말했다시피 가격이 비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딱히 필요가 없고, 아홉 번째. 자, 아홉 번째는 예티가, 아, 안 나와줍니다. 그래서 제발 safety protect. 아, 이거 꽝이에요. 자, 이거 손해봤고 열 번째 갑시다. 자, 열 번째. 아, 예티 나와줍니다. 어, 예티가 지금 좀 잘 나오네. 일 채널이라서 그런가? 예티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뱀탕이 한 개짜리 protect shield. 아우. 자, protect shield가 한 개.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요 정도면 나쁘지 않고요. 일단 제가 사천 개만, 어, 사용을 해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좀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편이라서 조금만 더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열한 번째. 자, 열한 번째 예티. 오, 좋아요. 아, 근데 예티가 나오더라도 좀 좋은 상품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열한 번째는, 아, 십이 성 삼십 퍼센트. 아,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좋은데, protect가, 와, 이득 받습니다. Protect shield 세 개짜리면은 거의 사억에서 오억 하기 때문에, 아, 지금 말고 월말, 월 중순에 좀 비싸져요. 그래서 요 정도 나쁘지 않고, 어, 열두 번째 갑시다. 자, 열두 번째. 와, 또 이번에도 예티 나와줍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기다렸다가, 어, 레티 치면은 보도록 할게요. 자, 열두 번째 상품은 과연 제발.
아, 십성 오십 퍼센트. 아, 이거는 S급 상품이 나왔지만 네, 손해봤습니다. 어, 워낙 가격이 저렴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이제 손, 손해이고요. 열세 번째 갑시다. 어, 또 예티 나오네? 와, 지금 예티 운이 좋아요. 골드아트 일 서버가 확실히 좀 잘 나오네. 골드아트 뜬 이후로 예티가 좀 잘 나옵니다. 뭐 세이프티 십삼 성 칠십 퍼센트, 어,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거의 다 세이프티가 한 개. 아, 좀 아쉽지만 어쨌든 이득을 봤습니다. 열네 번째인가? 자, 열네 번째 갑시다. 아, 십일 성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한 시간짜리가 한 개. 어, 이번은 조금 애매합니다. 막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고. 열다섯 번째 갑시다. 열, 와, 또 예티 나오네. 미쳤다. 자, 흐름 좋습니다. 더하기 잘했네. 근데, 근데 너무 구리게 나와요. <laughs> 와, 이거는 완전 꽝. 예티가 나오긴 하지만 너무 꽝입니다. 자, 열여섯 번째. 이번에는 예티 안 나와주고요. 예티 지금까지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상품은 네, 구립니다. 열일곱 번째. 자, 또 예티 나와줍니다. 열일곱 번째에서도 또 예티가 나와주고, 아, 십삼 성 오십 퍼센트. 주문서 오, 십 성 백 퍼센트. 백 퍼센트면은 또 좀 가격이 나갈 거예요. 요 정도면 나쁘지 않고. 이제 열여덟 번째가? 자, 열여덟 번째. 자, 예티 안 나와주고 열여덟 번째는 아유, 망했고요. 열아홉 번째 예티 안 나오고요. 어, 열아홉 번째인데 잠깐만, 뱀탕이 한 개짜리. 아, 이번 거 망했다. 자, 스무 번째 갑시다. 예티 좋아. 자, 스무 번째 예티 나와줍니다. 아, 십일 성 오십 퍼센트. 오, 아, 유닛 댐스가 나와줘야 되는데 유닛 댐스가 아니라 기본 댐스예요. 아, 이러면 좀 애매하죠. 아, 그래도 어쨌든 이득을 받고요. 어, 지금 팔천 다이아를 사용했는데, 어, 만 다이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이 나쁘지 않아서 그냥 만 다이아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스물한 번째고 또 예티 나와줍니다. 사실 이렇게 흐름 좋을 때 계속 뽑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스물두 번째. 스물두 번째는 주문서가, 아니, 예티는 잘 나오는데, 아, 상품이 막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자, 여기 스물세 번째고요. 인벤토리 확장권 지금 굉장히 비싸죠. 두 개 좋고, 아, 근데 좀 애매하다. 뱀탕이 한 개. 자, 스물네 번째. 자, 스물네 번째 예티 좋아요. 아, 이번에 건너뛰기 말고 좀 기다려 봅시다. 아까 기다렸을 때 골드하트가 나왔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십 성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쁘지 않죠. 또 하나, 아유, 근데 손해입니다. 이 정도면 손해고, 자, 마지막 스물다섯 번째인데, 아, 마지막 깔끔하게 예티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자, 예티 제발! 자, 깔끔하게 예티, 아유, 예티 같은 거 없고요. 깔끔하게 주문서? 주문서 주면 좋은데, 에라이. 아, 그래도 삼십 분짜리 있고, 아, 좀 애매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골드애플 뽑기를 해보았는데요. 이십오 성 주문서, 아, 네, 당연히 안 나왔습니다. 이거는 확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어, 사실상 노리는 거는 너무 힘들고요. 그래도 골드하트가 나와주긴 했는데 이것도 사실 뭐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라서 뭐 크게 엄청나게 이득을 봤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도 이번 골드애플은 그냥 무난무난하게 뽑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이십오 성 주문서 먹어가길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